자, 다음 사연은 남자분이세요. 대학병원 간호사로 채용이 돼서 입사 대기 중인데요. 다른 전문 병원에서 알바처럼 일하고 있습니다. 정직원이시고 노동 강도는 엄청 차이 나는데 돈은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이직이나 월급 상승 생각한다면 대학병원이 왔는데, 아이!
바카스빌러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바카스 빌런 2,000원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ambient light가 들어간 벤츠를 사자.
저는 사이다 아이스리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저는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간호사가 일을 할, 아, 자, 일단 간호사라는 직업은 남녀를 떠나서 이직이 졸라 쉽대요. 그리고 그 병원 대부분이 태움이라는 문화가 있어요. 족같은 문화인데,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군대보다 더 심하대요. 예. 그래서 이런 게 있대요. 그리고 연차 대비 연봉 상승률이 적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남자는 수간호사가 되기 힘들대. 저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 저는 잔류, 예. 저는 잔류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런 경우에 잔류하겠습니다. 아, 본인이라고? 예, 본인 등판하셨습니다. 아, 저는 솔직히 못 견딜 것 같아요. 남자보다 여자들이 더 집요하거든요. 솔직히 갈구는 거. 남자보다 여자들이 더 집요해. 진짜 장난 아니라 그랬어, 이거. 나 한두 번 들은 거 아니야, 이거. 제가 아는 지인분 중에 간호사분이 계세요. 예, 그래가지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실제로 이거. 호주에 있을 때 많이 들었어요, 진짜로. 예. 이거 나는 잔류할게요. 예. 똥군기 같은 거래. 예, 진짜 족 같은 거래. 아주 그냥 사람 미치게 만든대요. 아주 사람을 미치게 만든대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아, 그런 게 있어요. 자, 봐봐. 간호사라는 직종은 솔직히 여자들의 직종입니다. 남자가 시작은 쉬워, 내가 봤을 때. 왜냐면 남자 간호사가 필요하거든요. 남자가 육체적으로 훨씬 더 센 건 사실이거든. 근데 일이라는 것은 장기 지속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장기 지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일이라는 것을 그 순간의 연봉만 보고 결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65세까지 안정적으로 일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밸런스가 보장이 되어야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나로서 존재하려면 밸런스가 있어야 된다고. 내가 뭔가 주장할 수 있고 내가 내 소신을 가질 수 있고 그런 것들이 항상 유지가 되어야 된다고요.
알겠죠? 근데 이 남자 간호사라는 거는, 간호사 사회에서 남자 간호사는 내가 아무리 봐도 정말 승진이나 뭔가 하는데 되게 불리해. 물론 간호사들 사회에서 여자여도 엄청 그게 힘들대요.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듣기로는. 그러니까 결국 여자들이 루트를 타는 게 뭐야? 간호사로 교대하는 일을 하다가 상근직으로 빠지잖아. 그리고 결혼을 하잖아. 이렇게 되는 게 시나리오잖아 보통. 근데 나이 먹고서도 계속 교대 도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 그것도 그거지만 여자들한테 계속 치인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결정할 변수는 뭘까요? 지금 직장에서 내가 얼마나 더 일을 할 수 있을까? 이거 아닌가? 지금 직장이 오랫동안 일을 보장할 거라고 생각이 되면 저는 그냥 얇고 길게 갈게요. 예. 특히 저는 이 사회에 적응할 자신이 없습니다. 일단 이 사회에 적응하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 굳이 그 불구덩이에 뛰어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특히나 남자 간호사의 그런 비전, 남자 간호사의 비전, 글쎄, 나는 남자 간호사의 비전이 엄청 큰 것 같지는 않아. 내가 이 직업 직종 잘 모르겠지만 많이 듣긴 들었어요. 예, 많이 듣긴 들었는데, 예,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예. 내가 한 얘기 이미 다 본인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본인도 다 알면서 물어봤을 거야. 어쨌든 미국으로 가면 차라리 그건 낫겠지. 미국은 어차피 그런 거 없을 거고 일하는 기간만큼 대우를 해줄 거니까요. 근데 미국으로 가면 뭐가 문제냐? 비자가 문제다. 자, 외국을 나갈 때는 항상 고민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항상. 외국을 나갈 때는 제가 외국에서 4년 살다 왔잖아요. 저 영주권 시도하다가 취업 비자까지 받고 잘린 사람이에요. 나는 영주권 턱끝까지 갔었다고 진짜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외국을 나가면 영주권이 반드시 보장이 되어야 돼요. 영주권이 보장이 안 되는 일은 아무 메리트가 없습니다. 왜냐면 들어오면 뭐다? 내가 다시 또 적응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살던 외국의 환경과 한국의 환경은 완전히 달라요. 그게 외국에 젖어버리면 정말 살기 힘들어요, 한국에서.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 정말 생각 잘하세요. 그냥 남들이 이렇게 한다더라가 아니라 나에 집중하세요. 내가 할 수 있나 없나라는 거야. 그거는 생각해보면 내가 봤을 때 답이 나와요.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 내가 그만큼 자신이 있어. 그럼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게 중요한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급여적인 부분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죠. 지금 직장이. 그리고 그 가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더 받을 수도 있지. 근데 있죠.
내가 과연 얼마나 일을 오랫동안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자, 괜히 연차와 호봉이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사업에서 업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진짜로. 자, 하여튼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대답이 됐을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현실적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지금 내가 한 얘기는. 아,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를 거야. 실화냐. 고맙습니다.